근데 문제는 이분이 사용하셨던 P2P 회사가 없어졌어요. 부도로. 아파트금융톡입니다. 최근 금리가 인상되면서 특히 대부업이나 제2금융권에서 대출 이용하시는 분들의 부담이 크게 늘고 있을 겁니다. 정부가 고강도 대출 규제를 도입하면서 은행 대출이 어려워진 상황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불가피하게 고금리 대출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에 따라 이제 매달 내는 이자가 부담으로 다가오고 있을 겁니다. 최근 부동산 시세가 하락하면서 많은 분들이 자산 가치가 줄어드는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주택담보대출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대출 금액이 자산 가치보다 높아지는 깡통주택의 상황까지 발생할 수 있어서 좀 불안하실 텐데요. 여기에 더해서 이 DSR 규제까지 강화하면서 대출을 새로 받거나 대환대출을 이용하는 것이 더욱 어려워진 상황입니다. 이 부동산 시세 조정과 각종 부동산 대출 규제 및 DSR 규제 정책 등으로 대환대출이 어려웠던 분들에게 개인의 전반적인 상황을 고려해서 전문가의 맞춤 컨설팅을 통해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있었는데요. 제가 그 사례를 몇 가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A 고객 사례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 사업자의 연매출은 별로 없었어요. 왜냐하면 세금 신고를 좀 적게 하기 위해서 매출 신고를 많이 안 했더라고요. 신용대출은 좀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파트 담보대출을 개인 사업자이시다 보니까 은행 말고도 저축은행과 대부업까지 사용 중이셨고요. 신용점수가 600점대 좀 많이 낮았죠. 아파트는 경기도권에 있는 대단지 아파트였습니다. 다행히 이제 고점 매수자가 아니라서 아파트는 굉장히 낮은 가격일 때 매수를 하셨었는데, 사업을 운영하시면서 자금이 필요하다 보니까 아파트 가격이 올라갈 때마다 대출을 좀 꺼내 쓰신 거죠. 자, 아무래도 개인 사업자면은 뭐 다 그렇진 않겠지만 요즘 많이 어렵지 않겠습니까? 이 어려움으로 이제 기존의 저축은행과 대부업 등 담보대출뿐만 아니라 이제 신용대출도 많이 사용하셨었죠. 이제 대출 상담을 통해서 이분에게 딱 맞는 상품을 안내받은 다음에 그 방법을 제시해서 이곳저곳 좀 찢어져 있던 대출금을 하나로 합쳐서 대출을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일명 이제 부채 통합을 해드린 거죠. 일반적으로 대환대출한다고 하면은 은행에서 은행으로 갈아타는 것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기존의 대출이 많으신 분들, 쪼개져 있던 분들 같은 경우도 컨설팅을 통해서 대출을 하나로 이렇게 합쳐서 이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월 납입 금액도 좀 줄이고, 그리고 신용점수도 올리는 일석이조 효과를 본 그런 성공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B 고객의 사례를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직장인이셨어요. 그리고 개인 사업자도 있는 차주분이셨습니다. 이분은 직장 다닐 때 아파트를 매수하는 목적으로 P2P 대출을 사용하신 거죠. 은행에서 예전에 한창 규제할 때 있었는데, 그때 은행 대출 받고 한도가 부족하니까 후순위로 매매자금용 P2P를 사용하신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분이 사용하셨던 P2P 회사가 없어졌어요.
이 부도로 대출 연장이 안 되는 사례입니다. 그래서 신용점수는 문제가 없었지만 이제 연장이 안 되고, 그래서 이제 그 회사에서는 이거를 상환을 해야 되는데 은행 대출도 안 되니까 좀 난감해진 상태인 거죠. 기존의 은행도 대출 금리가 올라가서 아무래도 은행 같은 경우는 금리가 낮더라도 워낙에 부채 규모가 크고 그리고 원리금 균등 상환으로 하기 때문에 불입금 자체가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P2P 대출은 아마 사업을 하시기 전에 받으신 매매자금용이셔서 요거를 먼저 대환하는 목적으로 대출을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직장인일 때 받았던 후순위 담보대출을 이미 사업을 하고 있으시기 때문에 사업자금 용도로 저희가 담보대출 후순위를 진행을 하게 됐고, 금융사를 밝힐 수는 없지만 상호금융권을 통해서 이제 대환대출뿐만 아니라 여유자금까지 5%대 중금리로 이제 이용하실 수 있었죠. 자, C 고객의 사례를 좀 볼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개인 사업자시고 아파트를 담보로 저축은행을 사용 중이신 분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신용점수도 좋습니다. 뭐 800점대고 지방권에 있는 아파트였지만 시세가 잘 형성돼 있는 그런 대단지 아파트였어요. 문제는 저희가 해드렸을 때 저축은행 금리가 그렇게 높진 않았는데 이게 거의 더블 가까이 뛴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라고 저한테 문의를 주셨는데, 자, 이런 경우는 이제 신용점수도 문제도 없고 지방권 아파트였지만 대단지 시세가 그렇게 많이 오르지도 않고 하락하지도 않았던 그런 물건을 갖고 있던 차주분이었어요. 사업도 꾸준히 운영하고 계셨지만 기존의 저축은행을 연장하면서 금리가 너무 올라가니까 이건 뭐 금융사도 어쩔 수 없었던 부분일 겁니다. 저축은행이라서 비싼 게 아니라 기준금리가 올라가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상호금융권으로 5.5%대였나 그걸로 이제 해드렸던 만기 상품으로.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불입금이 더 줄어들겠죠. 그래서 해결해 드렸던 사례였습니다. 자, 아무래도 부동산 시세도 좀 하락하고 현재 경제 상황도 안 좋으니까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대출에 관한 내용은 대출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확인해서 조금이라도 좋은 방법을 제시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고정 댓글 보시면 대표번호 1544-9353 혹은 이제 카카오톡 채널 아파트금융톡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대출 상담은 보통 전화 통화로 하기 때문에 카톡으로 상담 문의 주시는 분들께서는 연락처와 상담 가능 시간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